안녕하세요. 칠월 삼일 토요일 저녁 여섯 시 시장에 가서 김치거리 사고 저녁 외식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식당들이 문을 못 열고 있다가 최근에 다시 영업을 시작했거든요. 간만에 외식하러 갑니다.
Нэг хил хэд вэ?
Тунаа мод нэг хэдэн зургаан мянга.
зургаа юу?
Тий. За энэ араа.
음, 조금 нэмэ.
Жоохон нэмэх үү?
Аа.
За жоохон нэмье.
Өнөөдөр 콩나물에 сайн байна.
Тий, өнөөдөр сайн. За ийм хятад аа.
Нэг хил хэд вэ?
Би одоо дөрвөн мянга таван зуугаар зарж байгаа шүү дээ. Танд доошоо өгнө за.
дөрвөн мянга. Арай ногоо хэд вэ?
Би танд нэг кило таван мянга таван зуугаар өгье за.
Аа, за.
Би өөрөө зургаан мянга таван зуу зарж байгаа.
Мм.
Энэ хараа.
Одоо энэ нөгөө сайн орж байгаа юу? Хятаднаас Тийм.
Хятад ирж байгаа. Монгол бас жоохон байна.
А тийм ээ.
Тий.
Хятаднаас сайн ирж байгаа юу? Өмнө арай тийм бэ.
Сайн ирэхгүй, сайн ирэхгүй байна. Муу ирж байгаа.
Тийм байна.
Машин явахгүй.
Аа.
단골이라고 많이 깎아주고 잘해주네요. 시장을 다 봤으니 식당을 가야 하는데 저 다리만 넘어가면 바로인데 길을 막아서 한 바퀴 뺑 돌아야 합니다. 요즘 길을 자꾸 막고 공사를 하는 건지 걸어가는 게 더 빠를 듯 합니다. 오늘 저녁 식사할 곳은 더 불이라는 곳입니다. 샤브샤브 집인데 오랜만에 왔네요. 아이들과 동생, 가족들은 슬슬 걸어온다고 해서 먼저 와서 기다리기로 했습니다. 식당 입장할 때 백신 이 차 접종 끝나고 십사 일 지났다는 확인을 하네요. 그게 안 되면 입장 불가라고 하네요. 아이들 오기 전에 미리 음식을 시켜봅니다. 소고기 볶음 우동 맛이 괜찮다고 합니다.
세트 국수 나왔는데 색깔이 이쁘네요. 저는 버섯 육수에 야채 많이 넣고 하는데 김치도 있더라고요. 어, 생긴 거는 조금 그런데 맛은 괜찮습니다. 매운 육수도 시켰는데 좀 싱겁다고 하네요. 소금하고 간장 엄청 들이부었습니다. 아이들이 오기 전에 음식이 먼저 나와서 맛만 보고 있는데 아이들이 도착하니까 갑자기 아이들 입장 불가라고 나가라는 식이에요. 식사하다말고 나갑니다. 요즘은 주문도 이렇게 큐알코드 입력해가지고 휴대폰으로 주문을 해요. 아이들이 갈만한 곳이 마땅치 않은데 길 건너 한국 치킨집 같아요. 한국 간판이 보여서 치킨 포장해서 갑니다. 요즘은 아이들 입장이 안 되는 가게들이 많습니다. 옆에 나오다가 아이들이 조금 기분이 다운된 것 같아서 디저트 카페가 있길래 한번 들러봅니다.
유베노. 아, 제리미 있다. 쌈베노.
어, 아이들이 버블티 좋아하니까 버블티와 아이스크림, 케이크를 주문합니다. 이건 역시 포장해서 가져가요. 조금 앉아서 기다립니다. 밖에 나오니 벌써 아홉 시가 훌쩍 넘었어요. 노을이 지네요. 오늘 외식하러 나왔다가 아이들은 마음이 조금 상한 것 같은데 아까 디저트 사주니까 좋아서 또 갔습니다. 역시 아이들은 단순하죠. 우리도 그렇게 단순하게 살면 좋을 것 같은데 그게 좀 잘 안 되는 것 같습니다. 토요일 장본 거 일요일에 김장 아닌 김장을 합니다. 쪽파 머리가 락교 담그기 딱 좋을 것 같아서 한번 담가 봅니다. 처음 담그는데 잘 될지 모르겠어요. 배추가 너무 좋더라고요, 요번에. 김치 담그고 락교 담가 놓고 일요일은 또 이렇게 하루가 다 가네요.